모든 문제에는 반드시 해결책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크고 작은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어떤 문제는 쉽게 해결되지만 어떤 문제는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 보여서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 속을 걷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지금까지 인류가 겪어온 모든 어려움은 결국 해결되었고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문제들이 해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주하는 어떤 문제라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반드시 존재하며 그것을 찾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방법을 모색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유형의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학생이라면 공부가 어렵거나 친구 관계에서 갈등을 겪을 수 있고, 직장인은 업무 스트레스나 인간관계 문제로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계획이 뜻대로 되지 않는 문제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건강 문제나 가족 문제처럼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문제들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마주할 때 우리는 종종 이건 도저히 해결할 수 없어 라거나 나는 이 문제를 감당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을 가만히 돌아보면 과거에 우리가 힘들어했던 문제들도 결국 해결되었거나 극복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답이 보이지 않더라도 반드시 해결책은 존재하며 우리가 그것을 찾기 위해 노력하면 언젠가는 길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우리가 해결책을 찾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우리의 마음이 닫혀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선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만약 우리가 이건 해결할 수 없어라고 단정 지어버리면 우리의 뇌는 더 이상 해결 방법을 찾으려 하지 않습니다. 반면 반드시 해결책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 우리의 뇌는 계속해서 방법을 찾으려 하고 예상치 못한 순간에 해결의 실마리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마치 어두운 방에서 불을 켜면 사물이 보이듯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면 해결책도 점점 더 선명하게 보이게 됩니다. 또한 문제를 해결할 때는 한 가지 방법에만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시각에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퍼즐을 맞출 때 한 가지 방법만 고집하면 오히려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퍼즐 조각을 이리저리 돌려보고 다른 방법을 시도하면 더 빠르게 맞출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문제를 해결할 때도 한 가지 방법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어보거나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해보거나 잠시 쉬면서 다시 생각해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너무 문제에만 집중하다 보면 시야가 좁아져서 해결책이 눈앞에 있어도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열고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다 보면 해결의 실마리는 반드시 나타나게 마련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는 바로 끈기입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많은 문제들은 한순간에 해결되지 않습니다. 때로는 시간이 필요하고 여러 번의 시도가 필요하며 인내심이 요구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쉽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결책을 찾아 나선다면 결국 원하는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성공한 많은 사람들도 처음부터 모든 것을 쉽게 해결했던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을 통해 문제를 극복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발명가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기 위해 수천 번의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만약 그가 몇 번의 실패 후에 전구를 발명하는 것은 불가능해라고 생각하며 포기했다면 우리는 지금처럼 밝은 조명을 누릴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아직 해결책을 찾지 못했을 뿐 반드시 해결 방법이 있을 거야 라고 믿으며 계속 실험을 이어갔고 결국 전구를 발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런 사례를 통해 우리는 어떤 문제든 해결책이 있으며 그것을 찾기 위해서는 끈기와 노력 그리고 긍정적인 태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문제를 해결할 때는 반드시 혼자만의 힘으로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는 것이 더 좋은 해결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문제에 부딪혔을 때 가족이나 친구, 선생님, 선배 혹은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면 새로운 시각에서 해결 방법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혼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며 함께 고민하고 해결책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더 나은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성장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너무 어렵고 힘들어 보였던 문제도 해결하고 나면 우리에게 큰 자신감을 줍니다. 그리고 이런 경험이 쌓이면 앞으로 더 큰 문제를 만나더라도 이 문제도 결국 해결할 수 있을 거야 라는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문제를 마주했을 때 두려워하지 말고 이 문제를 해결하면 나는 더 성장할 수 있어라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문제를 완전히 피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해결하려고 노력하는지에 따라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든 해결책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끈기를 가지고 끝까지 해결 방법을 찾아간다면 우리는 반드시 원하는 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어떤 문제를 겪고 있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말고 해결책을 찾기 위해 한 걸음씩 나아가 보세요. 해결책은 반드시 존재하며 그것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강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입니다.